GUPTA TV 퇴근이다. 와, 혼텐에서 뭐 어중간해가 타마야 넘어왔더만은, 와, 자리 존나 잘 앉았는데 막 너무 어수선해가 집중이 안 돼가지고, 와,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, 아, 또 오락 집중 안 되네. 뒷박 졸라 많다. 준삼하고 둘이서 막 셀이 넘어왔더만은 막, 와, 따 어중간하네, 어중간해. 난리네, 난리. 뭐 나오지도 않는데 막 개떼같이 와가 달라붙어가 셀이 후비 파뿌네 전부 다 막. 와, 오락쟁이들 얼음 무섭네, 무서워. 아유, 지금 시간이 7시 40분인데, 와, 가야겠다. 돈 많이 꼬랐다. 오늘 한 4만원 넘게 꼬랐다. 와.
駐車券を入れてください。
혼텐에서는
出車してください。
혼텐에서는 거의 돈을 안 꼬랐는데, 혼텐에서 번호표 늦게 뽑아가 막 신포기어 이틀 연속 맘에 나온 자리 벅 앉았는데 앉자마자 아다리 벅 되더라고. 그러더만 바로 천장 가쁘네. 와, 천장 가니까 2만원 정도 들어가더라고. 알 나온 거 하고 상태가 존나 좋은 조시로 빡 들어가더만은 2만원 정도 들어가더만은, 아, 다이가 탁 죽어보대. 그래가 버리고 자그라 가서 한 500개, 자그라 가서 한 500개, 550개 뽑고 거의 뭐 거기서 돈 만원 꼬랐나. 와, 타마야 이거 골 때리네 이거. 타마야 되긴 되는데, 와, 그걸 못 버티고 버릴 뻔해. 아, 짜증나네 진짜. 씨. 뭔데 이 개새끼야, 뭐하는데. 뭐 그만 빨리 가고 싶나. 아, 저 어이가 없다 이거. 소리 급하나 택시가. 아, 씨. 일찍 들어가 쉬어야겠다. 아, 막 스트레스 존나 받네. 와, 씨. 오락실 존나 어중간하네. 이 자리 한번 잘못 앉아가 이래 되면 이래 된다니까. 아, 씨. 앉는 족족 다 터지는데, 와, 그걸 막 셀이 분잡아가지고 파지를 못하네. 앉는다 족족 다 나왔는데 뭐 어수선하게 막 집중이 안 돼갖고. 하하, 참, 씨. 돌겠다, 돌겠어. 돌겠다, 돌겠어.
파친코장 봐라. 화장실 진짜 와, 점내 화장실은 자유롭게 이용해 주십시오. 봐라 막. 관광객들 화장실 벅 가가지고 뭔가 싶어 해가 벅 쑤시거든. 처음이라도 안심하고 놀 수 있습니다. 뭐 난리다. 뭐, 씨. 난리네 난리야. 난리다 난리 난리 난리. 뭐 맞나? 뭐 쉐리마 난리네. 차도 택시도 난리고. 아, 오락실이 돌겠네 이거. 씨. 돌겠다 돌겠어. 4만 몇천원 꼬랑하다. 와, 존나 꼬랐다. 아, 씨. 참 돌겠다 진짜. 아씨. 어수선한 게 정신이 하나도 없네. 정신이 하나도 없어. 씨. 그 앉아 돌리면 되는데 그 하씨. 우산 그거 왜 뒷방 맞냐. 뭐 단타 두 개 맞고 누가 신매세 버리길래 앉았더만은 50에 삐용 오더만 막 아다리 안 시키더라고. 90에 두 개가 연속 삐용삐용 오는 거라. 그래 두 개 중에 한 개는 안 되겠나 싶어. 둘 다 <laughs> 두 개 중에 옆에 형님이 아, 두 개 중에 한 개 된다 한 개 된다 이러더라고. <laughs> 족같은 거 완전 전문가인데 둘 다 일어나 보다. 300까지 넘게 쌓았는데 안 되더라고. 아, 이거 니 들어보라. 그걸 후이 팠어야 되네. 와, 400 초반에 아다리 돼가 단타 맞고 100 몇십에 아다리 되더만 막 24연타 2만 한 7, 8천 발 나와보네. 와, 더러워서 못 살겠다. 씨발 그 참. 어이가 없다. 어이가 없어. 어이가 없다 임마. 어이가 없어. 알겠나. 씨발 마. 집에 일찍 들어가서 쉴란다. 아이고 씨. 밟고 뭐고 안 나온다. 아무것도 안 나오거든. 지금 완전 진짜 거짓말 아니고 구슬도 안 나온다. 구슬도 알도 안 들어가고. 근데 막 와, 사람들이 이제 이 돈을 꼴다 보면은 이 이제 게임 하면서 돈을 팍 꼴려 이제 땄을 때도 마찬가지고 꼬랐을 때도 마찬가지고 이제 이 정신이 혼미해지거든. 그래가 주머니에 그냥 돈 계속 꺼내뿐다. 그만해야 되는데 계속 알 놀리뿐다니까.
감당이 안 된다고. 그만해야 되는데 계속 알을 뭐씨 뭐야, 저같은. 그만해야 되는데 계속 알을 눌리뿌는 거야. 그럼 어찌 되노? 그 뽕에 취해가지고 나 안 근데 이 하마리 탈 때 있잖아. 하마리 탈 때 원래 돈을 더 꺼내거든. 딱 얼마 하고 그만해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하고 그만해야 되는데 하마리 탈 때만 돈 계속 꺼내본다고. 그러면 자제가 안 돼가면 돈 존나 꼬라본다고. 아이고 더러워라. 씨. 굽타 오락실에서 한 4만 몇천 5만원 꼬라면 뭐 어마무시하게 꼬라한 거다 지금. 아씨, 얼마 더 갔는가 봐. 계산이 안 서네. 짜증 존나 나네. 알아 씨벌놈들아. 아, 자리 그 잘 앉았는데 딱 눈에 딱 그 자리가 띄더라고. 무상 복흥성. 아, 근데 그걸 못 버틴다. 못 버텨. 그거를 못 버틴다. 아, 준상이도 여기저기 앉아 돈 좀 더 갔다. 준상이도 게임 안 된다. 헌때는 있는 게 맞았나. 헌때는 자리도 하나도 도끼도끼 먹고 막 아씨. 그래가 막 짜증나서 아팠다. 헌때도 뭐 많이 나오는 것도 아니고 적게 나오는 것도 아니고 딱 그냥 놀 만큼 나온다. 놀 만큼. 놀 만큼 나옵니다. 어제 보면 이 정도만 나와준다 해도 뭐 오늘 같은 날은 꿀이다 보면 된다. 못 잡은 놈이 바보지 뭐 할 말이 있나. 돈 꼬란 놈이. 오락실에서 돈 꼬란 놈 원래 할 말이 없는 거다. 근데 오락실에서 돈 꼴고 무엇이 어떻네 저떻네 뭐 말 많은 새끼들 있다. 그런 놈들이 피곤한 거지. 오락실에서 돈 꼴면 그냥 주디 닫고 그냥 가만히 들어와서 빨리 호텔 가 자라. 씨. 일장 연설하지 말고. 그것이 오락이다. 알겠느냐. 오락실에서 돈 꼰 놈들은 그냥 조신하게 들어가서 주무십시오. 개소리 씨부리지 말고.
알겠습니까? 오늘 치바리오 한때 보자. 와, 이게밖에 안 나왔나? 828번 시작하자마자 레인보우 터지가 지랄하더만, 와, 씨발 7천매 나오더만은 막 4천매 빨아먹, 3천매 넘게 빨아먹으네. 그래도 지금 치고 올라가네. 끝났네. 치고 올라가는 것도 반도 안 나왔다. 조금 몇 개 나오는데, 와, 나온다. 지금 오늘 존나 잠겼네. 존나게 잠겼어. 카라구리나 한번 보자. 카라구리 좀 나왔네. 심포기어 보자. 내자 어찌 됐는가. 49 같은, 와, 49 같은 많이 치고 올라갔네. 하이네. 마이너스 5천매 10만원 들어갔네. 한, 둘, 셋. 두 번째다 그 80개 나왔네. 아이고, 들어보라, 씨발. 와, 내가 오늘 저 진폭이 두 번째 다에 앉으려 했는데 4천매 나오고 4천매 나왔는데 지금 다 빨아당겨. <laughs> 골 때리네. 아씨. 다섯 번째 다에 어디 됐나 보자. 다섯 번째 나이는 한 6천매 나왔네. 한 5천매 나오고 한 2천매 빨아먹네. 오늘 안 나오네. 와, 씨발. 왜 이래 안 나오노. 공갈 이벤트네, 공갈 이벤트야. 남극성장, 남극성장. 남극성장 오늘 아침에 저 남극성장을 돌려줘야 된다. 남극성장 뭐 고만고만하게 나오네 봐라. 들어가자. 아이씨, 씨비나 때리쳐라. 안녕하십니까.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